코로나 때문에 블랙 라벨을 생산을 안 한다고 했었어요. 슬림하게 딱 나와서 핏이 정말 이쁘거든요. 가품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고, 이런 제품은 사라, 이런 제품은 사지 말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드디어 캐나다구스 store 전체를 빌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찾아주시고 또 믿고 맡겨주셔서 여기서 촬영할 수 있는 기회를 또 허락해 줬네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캐나다구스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함께 매장을 한번 둘러보는 기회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So this is Janice, one of the manager in Canadagoose store. So Janice, can you tell me about Canada Goose brand and the iconic design?
Yeah, of course. The brand started in 1957. It used to be called Metro Sportswear, but now it's evolved into the name Canada Goose. Our iconic parka is the Snow Mantra. Snow Mantra is called the warmest parka in the world, which is composed of 247 pieces, and it is touched by 98 hands in the process of making this parka. So there's a lot of love put into it, and all of the pieces that you see on this wall is the DNA of our brand. So you'll see little parts of Snow Mantra on everything from our core winter styles to our new winter styles, and also in our lightweight down as well.
이렇게 캐나다구스 store를 보시면 되게 소소한 그런 디테일이 되게 많은데요. 이렇게 polar bear를 돌로 전시를 해놓은 게 되게 많아요. 사실 캐나다구스 브랜드 자체가 캐나다에 있는 북극곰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1년에 수익의 일정 부분을 Polar Bear Institution에 donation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change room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여기 change room은 정말 캐나다구스만의 그런 색상을 잘 나타낸 것 같아요. 이렇게 따뜻한 원목 느낌의 <laughs> 디자인이 되어 있고, 이렇게 흰색으로 벽을 마감을 해놔서 정말 겨울 느낌을 잘 살려놓은 것 같습니다. 매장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에 보시면 이 오른쪽에는 남성 제품들이 있고요. 이 왼쪽에는 여성 제품들이 있습니다. 남성 제품부터 보시도록 할까요?
여성 제품은 7분 8초부터, 구매 시 주의사항은 11분 16초부터 보시면 됩니다.
네, 일단 가장 먼저 많이 찾으시는 제품 중에 하나가 이 칠리왁이라는 제품인데요. 숏패딩입니다. 그래서 허리에서 끊어지는 게 특징이고요. 정말 이쁘게 매칭할 수 있는 그런 패딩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랭포드라는 제품인데요. 이 랭포드는 예전부터 꾸준히 사랑받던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slim fit으로 되어 있는데 사이즈를 잘못 맞추시게 되면은 이게 slim fit이 아니라 되게 펑퍼짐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랭포드는 사이즈를 잘 맞춰서 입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제가 지금 이 랭포드를 입었는데요. 네, 지금 제가 입은 사이즈는 medium 사이즈고요. 제가 딱 medium 입었을 때 딱 핏이 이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랭포드는 정말 너무나 편해요. 또 기장감이 또 허벅지까지 내려와서 겨울에 입으시면 정말 따뜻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슬림하게 허리 라인이 되게 잡혀 있어서 정말 이쁜 그런 자켓이고요.
지금 소개해드린 제품은 맥밀란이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캐나다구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모델 중 하나인데요. 맥밀란은 핏이 잘 되어 있어서 핏하게 입으시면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이쁜 자켓입니다. 네, 옆에를 보시면 캐나다구스 로고가 이 왼쪽 팔 옆에 달려 있는데요. 특별히 이 맥밀란 제품은 레드 라벨과 블랙 라벨 두 가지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레드 라벨을 입으시면 좀 더 캐나다구스 느낌이 많이 나고요. 그리고 또 블랙 라벨로 입으시면 조금 더 시크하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맥밀란을 입어봤는데요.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는데 딱 슬림하게 딱 나와서 핏이 정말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겨울에 슬림하게 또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워윅이라는 제품입니다. 워윅은 남성 제품 중에 롱패딩 제품인데요. 남자 패딩에는 롱패딩이 많이 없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롱패딩으로 되어 있어서 또 롱패딩을 찾으시는 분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제품이고요. 이 뒤에 보시면 이렇게 디테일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대비되어서 좀 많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블랙 라벨로만 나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익스페디션인데요. 익스페디션은 너무나 많은 분들이 아시죠? 정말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그런 스테디셀러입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극지방에서 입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심플한 디자인과 따뜻한 보온성으로 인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그러한 스테디셀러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샤토라는 제품이에요. 샤토의 특징은 윈드 플랩이 단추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클래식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네, 지금 제가 샤토를 입었고요. 보시면 이렇게 핏도 잘 맞아서 굉장히 이쁜 자켓인 것 같아요. 이번 소개해드릴 제품은 맥컬록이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품인데요. 이 맥컬록은 스노만트라의 시티형 모델입니다. 그래서 스노만트라의 그런 디자인 팀을 많이 떼어왔고요. 이거는 reflection 라인은 아니지만 이렇게 두 줄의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스노만트라와 같이 이 전면에 이 캐나다구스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노만트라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많이 따뜻하고 또 너무 이렇게 큰 제품이니까 이렇게 좀 심플한 제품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요거는 정말 시티형 제품 이름에 걸맞게 도시에서나 아니면 야외에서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제가 지금 이 맥컬록을 입어봤는데요. 정말 핏도 너무나 이쁘고 특히 또 이렇게 살짝 오버하게 입으시는 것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저도 이렇게 입는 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네, 이런 핏이 납니다. 네, 살짝 오버하게 입어주시는 게 좋고요. 저는 이거를 지퍼를 잠갔을 때보다 이렇게 지퍼를 열었을 때가 너무나 이쁜 것 같더라고요. 맥컬록은 정말 따뜻한 그런 제품이라서 추운 한겨울에 야외에서도 정말 코디하시기 정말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정말 따뜻하고 디자인도 너무나 이쁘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스노 만트라죠. 네, 캐나다구스의 iconic한 파카예요. 스노 만트라. 정말 무겁습니다. 무게도 무겁고 존재감이 있어요. 이 두 줄의 스카치 라인, reflection line이 포인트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스노 만트라 엠블럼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정말 이쁘게 되어 있고요. 디테일을 보시면 ID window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줄의 reflection line과 그리고 이렇게 D-ring이 들어가는데, 이 D-ring 같은 경우에는 극지방에서 여러 가지 장갑이나 그런 tool 같은 거를 꽂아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디자인이 되었고요. 이렇게 캐나다구스 마크도 달려 있습니다. 안에 보시게 되면 다른 패딩과 다른 특별한 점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먼저 목을 감쌀 수 있는 이런 neck guard가 있고요. 네, 바람이 안 들어오게 neck guard가 있고, 이쪽 안에 부분이 플리스 처리가 되어 있어서 정말 따뜻하게 바람을 막아줍니다. 네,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 손난로가 들어가 있어요. 손난로를 넣는 이런 포켓이 있는데 이렇게 손난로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울 때 이렇게 손난로를 패딩 안에다가 넣어서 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스노 만트라는 특별히 이 앞에 캐나다구스 로고가 박혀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도 박혀 있습니다. 로고가 두 개가 박혀 있는 거는 이 스노 만트라가 유일한 제품입니다. 네, 오늘은 캐나다구스 직원이 신디아가 특별히 저희를 도와주기로 했는데요. 여성 제품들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칠리왁 bomber라는 제품인데요. 네, 이 기장은 이 허리까지 오는 기장으로 숏한 그런 제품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찾아주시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인데 또 스타일리시하게 되게 연출하실 수 있어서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지퍼를 여시면 이런 식으로도 연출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빅토리아라는 제품이에요. 이 빅토리아 제품은 허벅지까지 내려오는 그런 심플한 디자인이 특징이고요. 그래서 깔끔하게 입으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그런 제품 중 하나입니다. 확실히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 주머니도 이렇게 한 줄이 들어가 있어서 전반적으로 깔끔한 느낌이고요. 칠리왁이랑 다르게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핏한 제품이고 그래서 몸매를 더 살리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셜본이라는 제품인데 아까 전에 빅토리아랑은 좀 다르게 빅토리아는 되게 심플한 매력이 있다면 이것은 조금 더 디테일이 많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디테일도 들어가 있고, 네, 주머니도 옆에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허리 라인도 잘록하게 이쁘게 들어가 있어서 이 제품도 몸매를 이쁘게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똑딱이 단추가 들어가 있어서 또 움직이시기 편안하게 이것을 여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미스틱이라는 제품입니다. 정말 캐나다구스에서 가장 많이 사랑받는 롱패딩 제품이죠. 이번 코로나 시즌 때문에 미스틱 블랙 라벨을 생산을 안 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블랙 라벨이 단종이 되어 있다가 최근에 블랙 라벨이 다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 매장에 며칠 전에 방문을 했었는데 캐나다구스 본사에서 굉장히 높은 분이 오셨어요. 근데 여기 매니저가 저희를 VIP라고 소개를 시켜주면서 그분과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가 얻게 되었는데요. 그때 제가 미스틱 블랙 라벨 좀 만들어 달라 그렇게 제가 <laughs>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이틀 뒤에 생산 계획이 드디어 잡혔어요. 저 덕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부탁을 그분께 드려서 미스틱 블랙 라벨이 드디어 생산이 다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미스틱 블랙 라벨을 입으실 수 있어요.
<laughs> 이 제품은 롱패딩임에도 불구하고 허리가 되게 잘록하게 들어가서 몸매가 되게 드러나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너무나 사랑해 주시고 많이 찾으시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미스틱 제품은 보온성이 Thermal Experience Index라 그래서 이게 가장 높은 5등급이거든요. 그래서 영하 30도에서도 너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보기에는 굉장히 얇고 이 재질이 굉장히 얇은데 안 따뜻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거 입어보시면 굉장히 따뜻하거든요. 아래서부터 위에까지 다 커버가 가능해서 정말 따뜻합니다. 제가 사실은 한번 입어봤어요. 왜냐면 제가 사이즈를 봐드려야 돼서 입어봤는데 이 제품 정말 따뜻합니다. 그래서 또 추우실 때 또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퍼를 여셔서 입으셔도 정말 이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가장 베스트셀러 중 하나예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은 알드리치라는 그런 제품이에요. 2019년에 새로 나온 그런 캐나다구스의 새로운 롱패딩인데요. 전에 보여드렸던 미스틱 제품과는 다르게 조금 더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주머니에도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소매에도 보시면 이렇게 reflective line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걸어 다니실 때 조금 더 편하도록 이렇게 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단추가 되어 있어서 클래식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안쪽에 보시면 스노만트라처럼 손난로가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 추운 겨울에 손난로를 이렇게 넣어서 파카를 더욱더 따뜻하게 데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미스틱과는 조금 다르게 기장이 조금 더 짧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미스틱을 보시면 기장이 확실히 미스틱이 더 길거든요. 그래서 너무 긴 패딩을 원하시지 않는 분들은 이 알드리치 제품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미스틱과 비교를 했을 때 이게 정말 심플한 그런 디자인이라면 이것은 정말 많은 디테일이 좀 더 들어간 화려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디테일이 들어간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알드리치 제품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 제품은 블랙 라벨로만 출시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다른 제품들은 이렇게 레드 라벨이지만 이것은 블랙 라벨로 이렇게 출시가 되어서 특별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점이 이 캐나다구스를 살 때 어떤 제품을 사야 되는지 항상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을 사라, 이런 제품을 사지 말라, 제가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일단 캐나다구스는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재봉선이나 이런 것들은 특별히 많이 신경 쓰실 것은 없으세요. 하지만 이렇게 시보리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걸려있는 그런 제품들이 간혹 가다가 시보리가 데미지 난 게 있어서 이런 것은 꼼꼼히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캐나다구스 마크에 보면은 이 박음질한 선이 가끔 가다가 실밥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거를 확인해 주시고 넘어가시면 좋고요. 캐나다구스 퍼가 coyote fur를 사용을 하는데요. 이 coyote fur는 캐나다와 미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보시게 되면은 이 안에 퍼가 어디서 나왔는지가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렇게 파란색 라인이 가져 있는 거는 coyote fur가 미국에서 생산됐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캐나다에서 생산된 퍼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캐나다구스를 확인하는 방법을 보시면 이렇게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고 이 홀로그램 뒤편에 QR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는데 모조품에도 이런 것들이 요즘 많이 카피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캐나다구스 홀로그램 모양을 잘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겠지만 이런 스노우만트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카치 라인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ID window가 들어갑니다. 이런 게 가끔 가다가 데미지가 들어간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왜냐면 디스플레이 걸려 있다가 서로 마찰을 하거나 이럴 때 여기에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이것도 꼼꼼히 확인해 주시면 좋은 제품으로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뒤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카치 라인이 들어가서 구매하시기 전에 이런 거를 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캐나다구스를 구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가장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은 이 퍼입니다. 자연에 있는 코요테 퍼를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코요테의 개체마다 색상과 모양이 다르고 풍성함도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색상도 다르고요, 모양도 다르고요, 그리고 풍성함도 다르고요. 특별히 이렇게 크리미하고 풍성한 이런 퍼가 굉장히 이쁜데 반면에 이런 거는 되게 얇게 한 줄이 그냥 들어가 있죠. 모양도 안 잡혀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되게 유심히 봐야 됩니다. 이런 게 어떤 게 좋은 건지 어떤 게 나쁜 건지 유심히 보셔야 되고요. 이런 모양 같은 게 이쁘게 나온 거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저희가 구매를 할 때 항상 가장 신경 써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특별히 퍼 검수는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구매 대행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캐나다구스는 no sale 브랜드인데 할인 매장에 가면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해줍니다. 저는 캐나다구스를 구매할 때 할인 매장에 절대 가지 않아요. 캐나다에도 가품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고 그게 몇 년도 제품인지도 정확하게 모르고요. 정말 어디서 온 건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 제품들을 사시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런 할인 매장에서 산 거는 가격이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는 셀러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가품인지 아닌지를 정말 유의하셔야 되고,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이 캐나다구스 공식 매장에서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캐나다구스 사실 때 몇 가지 주의하실 점을 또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들, 예를 들어 내가 원하는 제품이 있는데 사이즈를 모르겠다 하거나 아니면 이런 제품이 좋은 제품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저희는 캐나다구스를 구매할 때 이렇게 캐나다구스 공식 매장을 이용하고 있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해 주셔서 캐나다구스 스토어 전체를 빌릴 수 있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for watching. Bye.